10월의 두 번째 목요묵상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실하심, 그리고 그분의 인자하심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21장 9절의 말씀입니다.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히스기야와 달리 므낫세는 유다 왕조에서 손꼽히는 악한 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하게 된 결정적 계기를 므낫세 왕에서 왔다라고 열왕기 저자가 말할 만큼 므낫세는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아버지 히스기야가 무너뜨린 산당을 다시 세웠고 우상을 만들어 해와 달을 숭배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지어진 성전에 우상을 위한 제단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뿐 아니죠. 어린 자녀들을 우상의 제물로 바치고 사수를 행하고 신접하는 자와 박수들을 가까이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또한 많은 사람의 피도 흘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죄악이 므낫세 왕 그 자체에 그치지 않고 이것이 유다 백성 전체에 흘러가게 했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유다는 악한 일을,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을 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9절이 이렇게 말해주죠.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다고. 뭐라고요? 듣지 아니하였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따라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유다의 역대 왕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율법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복을 누리고 영원히 거하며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므낫세는 듣지 않았어요. 또한 유다 백성도 듣지 않았어요. 그들은 세상의 소리에, 화려한 현실에 귀를 기울였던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악을 행했던 거예요. 오늘 본문을부터 계속 보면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어떤 때보다 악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는 거죠. 넷플릭스에서 인기 있던 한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한 부부가 다투고 화를 내고 결국 이혼할 것이다라고 이제 부모님에게, 친정 부모님에게 아내가 이야기해요. 그러자 이 친정 부모님이 하는 말씀이 네가 잘못 알고 있다. 그거 오해였다 하면서 남편의 전화를 받아보라는 거예요. 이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심각한 오해를 한 후에 남편과의 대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주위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그런 일들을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진실이 드러나자 이 아내가 오해했던 거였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아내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이 통화가 안 되니까 그 장인어른에게 알려줬던 거죠. 그래서 그 친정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전쟁이 왜 일어나는지 아느냐? 소통이 안 돼 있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했대요. 우리가 사는 삶에서도 다툼 가운데는 소통의 부재로 일어날 때가 많죠. 잘 듣고 경청만 해도 해결되는데 자기의 것만을 말하고 주장하기 때문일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의 자신의 생각을 이해하고 그대로 행동해야 하는데 아예 듣지 않았습니다. 거부했어요. 그러니 자신들의 욕심대로, 자신들이 좋아하는 대로 세상의 소리를 듣고 살아갔던 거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 멀어져 죄의 자리, 악의 자리에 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매주 광고하면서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묵상을 해야 하고 성경을 읽어야 한다라고 말하죠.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거든요. 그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다른 길로 가지 않아요. 죄의 길로 가지 않아요. 악한 길로 가지 않습니다. 이 므낫세의 모습을 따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리더자였던 사무엘, 그는 어렸을 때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했죠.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은 그 사무엘을 평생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은 세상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하루를 시작하기 이전에 잠잠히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인도한 대로 따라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듣지 못하니 하나님께 멀어졌고 결국 죄의 자리로 가는 므낫세와 유다 백성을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과 귀는 어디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혹 우리도 세상의 화려한 소리를 듣고 있다면 이것을 끊어내고 사무엘처럼 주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평생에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축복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감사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쌀쌀해진 날씨 속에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지켜갑니다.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일상과 삶을 보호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하며 열심으로 사는 삶에 하늘의 은혜와 땅의 기름진 축복을 채워 주옵소서. 이민자로서 살아가는 이 땅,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이민과 비자의 길을 열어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돌보아 주셔서 천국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이 약한 성도를 회복시켜 주시고 날마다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